안녕하세요, 디야TV 디야입니다. 자, 오늘은요 미니어스 작지만 놀라운 모험이라는 게임인데요, 여러분들 어떤 게임성을 지니고 있을지 홍보 영상물부터 한번 같이 보도록 하죠. 처음에는요 방에 피규어가 등장을 하는 것 같습니다. 야, 이 피규어가 주인공 같은데 당연히 움직이겠죠. 움직인다. 야, 캐릭터 잘 구현해놨다. 어, 뭐야? 오, 얘도 캐릭터인가? 야, 쩐다. 어, 다른 피규어다. 얘는 피규어를 수집하는 수집형 RPG 같은 느낌도 들겠죠? <laughs> 이 뭐야. 야, 재밌겠는데? 다른 정보로 조금만 더 알아보도록 하죠. 방금 영상에서도 보여드린 것처럼 미니미니한 피규어들이 나오는 게임이에요. 자, 우선 사전 예약에 관련된 부분도 나와져 있죠. 현재 구만 이천 명 정도 사전 예약을 한 상황이고요. 달성 보상도 또 존재합니다. 자, 여기 보시면요, 캐릭터에 관련된 제조사가 있습니다. 첫 번째 제조사는 덴마, 그 다음은 갈라, 그 다음 신조, 스노우가든, 다섯 번째는 아홉 번째 밤, 이렇게 나와져 있는데요. 하나씩 한번 살펴볼게요. 자, 헬렌이란 캐릭은 지원형이라고 나와져 있고요. 헌터는 화력형, 와 멋있다. 하나카는 화력형, 미사키 돌격형, 마코토 코이 같은 경우는 지원형이라고 나와져 있네요. 다른 제조사 캐릭 보면요, 방어형, 지원형, 마법형도 있네요. 여러분들 다양한 피규어, 즉 캐릭터가 나오기 때문에 수집형 RPG 같은 느낌도 들 거예요. 자, 여기 보이는 것처럼 살아 숨쉬는 쓰리디 피규어, 이게 인게임상 영상이라든지 광고만 보더라도 좀 잘 나올 것 같은 느낌은 들어요. 자, 여기 보이시죠? 다양하고 개성 넘치는 피규어로 너만의 특별한 진열장을 꾸며봐라. 그만큼 캐릭터 수집이라는 거, 야, 이거 엄청나게 많네. 근데 하나하나 진짜 수집하고 싶을 정도로 캐릭터가 개성있게 생기긴 했어요. 아, 여기 나왔네요. 인게임 영상에 관련된 부분인데요. 자, 너만의 짜릿한 전투를 경험해봐라. 피규어의 배치와 조합이라. 자, 배치와 조합, 턴제형에서 나오는 느낌이거든요, 여러분들. 자, 여기 서있는 느낌만 보더라도 절반으로 딱 가누면 왼쪽이 우리 편, 오른쪽이 상대편으로 나와져 있는 것 같죠. 자, 여기 보이는 것처럼 역시나 턴제 비슷한 느낌으로 보여집니다. 야, 궁금하다 여러분들. 이 정식 오픈하면은 꼭 해보고 싶은 그런 느낌인데요. 미니어스 오늘 사전 예약에 관련된 소식과 간단한 정보 한번 공유를 해봤는데요. 다음 시간에 정식 오픈하면은 여러분들과 한번 진행해보도록 하죠. 그러면요, 오늘 여기서 마쳐보도록 할게요. 바이염.